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저희 바로 해도 될까요?
네.
Fighting wake up 멍또캣 앞불싸 일어나야지 아침인데 눈 감았다 뜨니 해가 중천인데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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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른손
차
오른손을 왼손 오른 왼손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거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명씩 나오면서 그냥 해주시면 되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일 번 나오시면 여기에 이 번 나오시고 그 다음에 삼 번 나오시면 돼요.
스토리
그래서 여기서 다시 스토리 속의 친구들은 다 왜 잘나 보여.
아, 아, 알겠어요.
비켜주시다가
비켜주셔서 센터로 나가는.
너 앞으로.
나, 나, 나만 잘나 보여. 왜 나, 나, 나만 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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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왜 아들 같은 또 왜 이리 저리 저 왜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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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우린 다 이어폰 꼽은 좀비 창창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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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펑키 아하 힘을 좀 내어보자. 살짝 뒤로 가시면서 후속은 반복되는 하루 한자 한자 시작이 되는 이 노래. 네 옆에 뭐 하실래요? 맞아요.
일단 땡겨놓고 보면 좀 더
네네네. 내 옆에서 불러주겠어. 힘내야지 뭐 어쩌겠어 할 때 그죠? 재현님이 와주시고 죄송해요. 이쪽이에요.
음.
괜찮으세요?
네.
계속 센터를 유지해 주시다가 옆으로 가시면 돼. 맞아요.
나, 나, 나 보여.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아.
Fighting 해야지. Fighting 해야지. Don't give it up, never give it up. Yeah. Fighting 해야지. Fighting 해야지. 해야지. Fighting 해야지.
많이 어.
좀. 오케이.
어, 랩을 어디서 시작해요?
어디서 시작하냐면요. 네, 일 번에 써주시면 돼요.
일 번이요.
네.
일 번이요.
네.
네.
그죠?
올라갔다 내려가는 주식.
네. 더 약간 위로 던져야겠다.
어.
No break. 이 발표처럼 딱 오 초만 say say My name 여기 내 성을 세워 M countdown yeah.
네, 해, 해보고 넘어갈게요.
네.
괜찮으세요?
아, 좀 깊게 앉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우리가 더 내릴까? 네, 좋아요, 좋아요.
오, 육, 칠, 팔 올라갔다 내려가는 주식같이 한 템포 쉬고 물 한 모금 마시기. 자, 여기 있어.
어, 일로 있어.
그래서 그냥 쭉 와주시면 돼요.
네.
파이팅 해야지. 우린 멍또캣 다다다다 파이팅 해야지. 파이팅 해야지. 나! 오! 저희 조금만 쉬었다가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일단 너무 재밌습니다. 너무 재밌고 조금 더 연습이 되면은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대까지 열심히 연습해서 아주 만족하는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우리 한 연습 이십 분밖에 안 하지 않았어?
어? 예?
아니야? 많이 했나?
체감상 나 두 시간 이십 분.
딱 한 시간 정도 한 것 같은데 아닌가?
네 시간 중에 한 시간 한 거지 지금?
부석순처럼 이름 본인 본명 활용해가지고 이름 한번 지어볼게요.
아, 오, 좋은데?
나 근데 사실 이거 혼자 생각해본 적 있는데. <laughs> 한명수.
한명소.
한명소. 어, 너 이거 했던 것 같은데? 한명소.
소명한.
명성이, 명성이.
소명한.
소명.
석순 선배님 이런 거 진짜 잘 정하신다.
오. 그 센스가 진짜 완전.
어, 너무 멋있어. 나 이런 거 하고 싶어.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지금 치치 재현이가 또 왔다고.
하이브 나들이 선물.
네. 시켜준 거.
아.
포크 같이 쓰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포크 같이 쓴 거?
아, 너무 와.
혈액형 뭔데요? 어, 근데 왜 다들 혈액형 얘기하시면 좀,
아, 좀 살짝 열받는 스타일이구나.
혈액형 뭔데요?
살짝 열받는 스타일이네.
너 뭐야? 나 O형.
나 A형.
나 A형.
오. 한빈이 형 혼자 쓰면 되겠다.
아, O형은 다 괜찮아.
팬분들이 저희가 밥 먹는다고만 하고 안 먹는 걸 아시니까.
어? 그쵸.
맞아요.
저는 드디어 밥 먹습니다.
입만 열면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시죠. 난 진짜 맛없어 보이게 찍어놨어. 우와!
어, 나쁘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맛있어 보이는데?
이게 맛있어 보인다고요?
<laughs> 나쁘지 않은데?
이게요?
근데 우리 연습 시간 정해진 게 몇 시간이야?
네 시간이요.
우린 여기서부터만 한번 다시 해볼까요?
네.
좀 내어보자. 여기서 또 너무 뒤로 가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우리끼리만 depth를 좀 줄여서 우리끼리 스위치 한번 해볼게요.
아.
네.
그래서 네, 괜찮으세요?
네.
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좀만 해.
가, 가도 될까요?
네.
어, 잠깐만 죄송합니다. 혹시 이제 마이크 한번 켜주실 수 있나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다 이어폰 꼽은 좀비 요해 모두 다 tension up pumping 힘을 좀 내어보자. 우린 여러분의 멍똑해 반복되는 하루에
오케이. 속수도 격투도 바쁘다고 생각하는 we go high. Yeah, next generation of seventeen 따라오는 we go now. What is the youth? 청춘과 패기. Oh, I feel like a B N D.
저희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네.
진짜 랩메이킹 할 때 어떤 생각하면서 하셨어요?
재밌게 하자.
그러면 무엇에서 영감을 얻으셨나요?
파이팅 해야지. 이게 가사 진짜 빨리 썼거든요.
뭐 얼마 만에 썼어요?
사십, 한 삼, 사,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걸렸는데 <clears throat> 지금 제 목이 안 좋아서 이렇게 허접한 라이브를 보여드리고 있지만 무대 때는 완벽한 라이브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천재 래퍼?
네.
넌 천재는 아니다, 야. 노력을 좀 많이 해라. 약간 아 이게 제가 데뷔하고 보여드린 랩 중에 제일 타이트한 랩일 것 같은데 이영지 선배님 랩이 너무 완벽하게 잘 짜놓은 랩이라서 가사적으로 좀 재밌게 녹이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잘 안 와.
얘는 처음에 이게 안 맞아 맞아 맞아. 자꾸 이게 이게 자꾸 제가 데뷔하고 보여드린 곡 중에 제일 타이트한 곡인 것 같은데 원곡 이영부 선배님의 너무 완벽하게 발전한 곡이라서 가사적으로 네! 아, 빨리! 해야지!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근데 진짜 평소에도 너무 좋아하는 곡이라 멤버들끼리도 그런 얘기 가끔 하거든요. 나중에 우리도 부석순 선배님처럼 유닛 하자고. 너무 재밌네요. 와.
혹시 가장 자신 있는 파트 있어요?
랩 파트. 여기 내 성을 세워가 엠제이에이치의 M이고요. 그리고 Fighting 없는 것들 Fighting 하게끔 유도해 패대기. 그 다음에 그 일 위 발표처럼 딱 오 초 만세. 여기는 이제 엠카운트다운에서 이제 오 초 후에 일 위 발표하잖아요. 그거에서 이제 세븐틴 선배님의 이 만세라는 곡을 가져와서 일 위 발표처럼 딱 오 초 만세 이 안무를 일부러 제가 말씀드려서 넣었거든요. 이렇게 곳곳에 숨어있는 랩의 punchline들을 들어주시면 Fighting!
아, 일단은 동선 외우는데 꽤나 집중을 해봤는데 하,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고 모니터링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라이브. 라이브 립싱크하면 안 될까요? 아, 연습을 해야겠죠? 어느 정도 그래도 조금 숙지가 된 것 같아요. 라이브가 될 때까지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근데 댄서분들이 참 고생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이 안무는 특히나 제가 밟고 올라가기도 하고 매달리기도 하고 한빈 형도 이렇게 던져지고 댄서분들과 이 일심동체가 되어서 하니까 더 재밌는 게 아닐까 싶네요. 아주 재밌습니다. 이거 언제 어떻게 올라가요?
사후에 올라가요, 근데.
아니 근데 앞에도 붙을 수도 있어.
근데 앞에도 붙을 수도 있어요.
아, 음, 사, 사전 버전.
응, 사전 버전.
그러니까 사전 녹화 전에?
네.
그러니까 공개되기 전에.
공개되기 무대 앞에 붙는 거.
무대 앞에 붙는.
아, 무대 앞에.
응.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엠씨가 모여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뒤에 무대가 이제 나올 텐데 아주 재밌게 즐겨주십시오. 자, 사후 버전. 여러분 재밌게 즐기셨나요? <laughs> 저희가 이렇게 무대를 준비해봤는데 재밌었죠? 여러분, 반복되는 하루에 지치셔도 파이팅 합시다.
손등한테 한번 보여줘. 지금 아주 많이 올라왔거든요.
아, 손, 어. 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거, 그 파트 좋아요. 제가 스토리 소개하고 잘나 보여 휴 이렇게 채채 방금 짰는데 어, 조금 잘 짠 것 같아갖고 그 부분을 제가 도겸 선배님을 이어받아서 잘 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를 참지 못하는 그 부분 살짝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
아주 인상적이었어요.
<laughs> 사실 저희 멤버들 밈이기도 어 고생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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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를 참지 못하는 게 사실 저희 멤버들끼리 안 말렸는데 그냥 손 잡고 아 놔봐 놔봐 <laughs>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그 부분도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오! 제가 마마 무대에서 한 오 미터 높이에서 한번 뛰어보긴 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조금 무서운 것 같습니다. 조금. 사실 그 댄서분들이 잘 해주실 거란 그런 믿음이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딱 착 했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높게 뛰어지더라고요. 하고 아 무대에서 라이브만 안 흔들리면 가능하겠다 이 생각해가지고 라이브 연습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그 부분이 제일 재밌긴 해요. 아 놔봐 <laughs> 놔봐 이럴 때.
한빈이 형 뭐 항상 너무 잘하고
JAEHYUN이 지금 비니 쓴 거 보이시죠? 아 비주얼 어택. 지금, 지금 명덩이 긁고 있는 거 보이세요? 나 진짜 너무 귀여워 죽겠네.
지금 아무래도 약간 굉장히
어떡하지 저거.
근데 성덕이 질 수 없죠.
성동이요?
고혹적인 그런 아웃핏을 하고 있는데 되게 멋있다고 생각하고.
네.
어, 어, 예, 예.
<laughs> 아 근데 저희가 안무 습득이 좀 다 빠른 것 같아요. 그 저희 대형 나가는 거 한 삼십, 사십 분? 사십 분 하고 두 번 했는데 다 그, 그림이 이렇게 다 딱딱딱 돼가지고 그래서 그런지 연습이 되게 일찍 끝난 것 같아서 좀 놀랐어요. 또 저, 저한테는 낯선 환경이니까 제가 사실 선배님들 영상 보고 와보고 싶긴 했었거든요. 그래갖고 좀 저의 소원을 이뤘네요.
하이브에 오게 된 소감을 춤으로 한번 살짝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아! 붕붕! 우! 우! 쭉 내보자. 볼링 같기도 하고. <laughs> 저희 샤인멍또캣의 파이팅 해야지 무대 special stage니까요. 엠카 또 이십 주년이기 때문에 진짜 많은 기대와 관심 정말 많이 부탁드립니다. 빵!
멍또캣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한건 힙해졌네, 우리 JAEHYUN이.
여러분, 멍또캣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케이, 디제이, uh, uh, let's get it.
죄송합니다.
다 이어폰 꼽은 좀비 필요해 모두 다 텐션 pumping.
힘을 좀 내어보자. 우린 여러분의 멍또캣. 반복되는 하루의 시작이 되는 이 노래. 저리 파 빨리 가지 빨리 가지. Don't give it up now, don't give it up yeah. 빨리 가지 빨리 가지.
우리 멍또캣
빨리 해야지 빨리 해야지.
무대 하면 진짜 목에서 피만 날 것 같은데.
어때요? 지금 라이브 연습하니까?
찍겠어요.
한번 연결시켜서.
어 뭐야?
왜요?
아 이걸 지금 <laughs> 영상으로 하는 거였어?
어, 찍고 있어. 네.
아, 나 찍고 있는 줄, 사진 찍는 줄 알았는데.
너무 고생하셨어요.
이제 가세요?
아니요.
아니죠.
가도 될까요?
다 같이 퇴근합시다.
JAEHYUN 씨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죽겠어요.
라이브 한 기분이 어떠세요?
죽겠어요.
몽토케 파이팅 해야지 무대 준비하는 기분이 어떠세요?
죽겠어요.
한빈 씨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죽겠어요. 오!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재밌어요. 진짜 너무 재밌어요.
어, 깜짝 놀랐어. 진짜 놀랐, 진짜 놀랐.
Yes sir, I one of a kind.
Yes sir, I'm one of a kind. Just wanna know 좀 비싼 뭐 한빈이 형, 내 누나. 아이고 심심한 그나. Hello, 내 형, 내 누나. 아자 나가서 아 죄송해요. 전화 한 번이면 달려가 일팔팔이 공팔 팔 번. 어머나 먹고 나머지 억텐. Yeah. No nigga boom, niggas too sticky. 없고 정적이 찐이.
그럼 준비됐으면 알죠?
Up and down, round and round with the sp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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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ot. 왜 촬영해? Up and down, round and round, everybody hit the spot. Up and down, round and round, everybody hit the top.
딱 거기서 거기서 나서 제가 그
자식 가자. 꿀 좀 아는구만.
아니면 그냥 거의 다.
아니 아니.
아니 그 빨리 해야지. 형, 저 그냥 빨리 해야지, 빨리 해야지 이런 식으로.
옆에서 불 여기 이렇게 맞춰주죠. 옆에서 불러주겠어. 던지고
던지고
내야지 뭐
내야지 뭐 어쩌겠어. 따, 따.
일 절은 이렇게 하죠.
일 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Fighting 해야지 Fighting.
Call me 멍또캣.
일어나야지 아침인데 누가 다 해가 저인데 아침밥은 배신부터 잔대. Take a coffee. 거울 속에 친구들은 다 잘 보여. 나나나나 또또또또 왜 아등바등 또 왜 이리저리 다 이어폰 going zombie. 필요한 모두 다 텐션을 pump it. 힘을 좀 내어보자. 우린 여러분의 멍또캣. 나가도 모르게 된 인생 못같이 한 템포 쉬고 물 한 모금 마시기. 자 여기서 비타민 A, B, C 빨리 해내. 그래?
Let's go.
오케이, the last.
오케이.
Fighting.
디제이.
우린 여러분의 멍또캣. 반복되는 하루에 시작이 되는 이 노래 네 옆에서 불러주겠어. 힘내지 못하겠어. Fighting 해야지, Fighting 해야지. Don't give it up, never give it up, yeah. Fighting, Fighting.
여러분 즐거우세요. 엠카 목요일.
친구들은 다 왜 괜찮아 보여. 왜 나 나 나만 왜 도도도도 왜 아등바등 또 이리저리 저왜.
Yeah, next generation of seventeen. 여기 따라 우리도 위로가. What is the youth? 청춘 Oh, I feel like a B N D. Fighting 없는 것도 fighting 한 게 유도해 그냥 패대기야. 별 눈치 없는 태양은 다시 밝아. 턱 끝까지 차내 다크 서클 좀 봐봐. 주말이 꺼내보았다가 간다. 이럴 때 되는 boy next 것 같아. Oops, no break. 이리 발표처럼 딱 오 초만 say say my name. 여기 내 성이 세워 and countdown. Yeah.
우리 멍또캣.
엠카도.
파이, 파이팅 해야지. 멍또캣의 연습 끝이 났습니다.
The end. 이 같이 무대라는 걸 연습을 하면서 좀 한 단계 더 친해진 느낌이 들어요 지금.
재밌었어.
그럼요.
아, 재밌었어요 일단.
재현이가 아까 카메라 없이 작업실도 보여줬어요.
아, 맞아요.
아, 그러니까요.
제 개인 작업실도 한번, 저희 보이넥스트도어 작업실도 한번 보여줬고 어디까지 친해진지 한번 봅시다.
private한 공간을.
우리들은 그대들의 마음속에 무료한 일상에 힘을 주는 멍이에요.
또예요.
아, 개시에요.
멍또캣.
네.
M 응. 엠카 이십 주년 스페셜 무대도
우리가 접수한다. 멍!
또!
캣!
파이팅 해야지! 하고 끝나야 되겠다.
하나, 둘, 셋.
파이팅 해야지!
Fighting 해야지, Fighting 해야지. Don't give it up now, Don't give it up, yeah. Fighting 해야지, Fighting 해야지. 우리 모두 get Fighting 해야지.